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스오퍼레이션 모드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레드님이 제작해주신 초보용 모드라고 1.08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openxop이에요. 기능 추가를 비교적 좀 잘 할 수 있는 개발자 입장에서는 좀 괜찮은 오픈소스라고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모드고요. 다양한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초보분들도 편하게 즐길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하라. 네, 일단은 차이가 나죠? 여기 미니맵 보이죠? 미니맵? 여기 왼쪽 위에. 이제 이것만으로도 이 모드가 어떤 모드인지 이미 설명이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이 crosshair도 상당히 깔끔하고 움직일 때마다 이거 요즘 FPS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 있죠? 움직이면은 좀 탈이 좀 많이 퍼질 수 있다, 이런 느낌. 소리는 똑같은데 이게 <laughs> 타격 모션 아주 좋고요. 오, 뭐야. 이게 반동 따라 딱 움직이죠. 원래는 엑스오퍼레이션 반동이 없는데 여기는 또 반동이 있네요. 대신 명중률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그거를 이제 반동으로 상쇄한 느낌. 상당히 좋고요. 수류탄도 평범하겠죠, 수류탄. 근데 수류탄이 이렇게 날아가나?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굴러서 날아가죠? 상당히 좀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아, 이게 에곱 맞나? <laughs> 에곱 맞아 이거? <laughs> 내가 알던 에곱이 아닌데. 샷건도 한 발 쏘면 장전하고, 이게 맞긴 해요. 한 발 쏘고 장전하고, 한 발 쏘고 장전하고. 그리고 이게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타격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몰입감의 차이가 나네요. 원래 이게 좀 피격시 이게 소리가 착착착 나기도 하잖아요. 비명을 지른다든지 100으로 따지면은. 근데 여기선 비명을 지를 순 없으니까. 오케이. 이런 느낌? 장전도 <laughs> 남은 시간이 이렇게 보이네요. 무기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레드님이 이게 꾸준히 뭔가 기능 추가를 하시는 것 같은데, 원래 이 기본총이 있잖아요. 여기 이만큼 기본총이 있는데 그 외에도 좀 여러 총이 있어요. 다 아는 총이죠. 움프 SD 소음기에 스파스. 스파스는 이것도 한 발씩 장전하고, 이것도 샷건이네요. 원래 에곱에서는 샷건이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거든요. 이게 <laughs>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근데 샷건도 돼 있고요. 와, 이거 바꿀 수 있어. <laughs> M4SD 소음기도 달 수 있고요.
M1 카빈. M1 카빈에 이제 여기부터 진짜네. 스파스, 움프, M1, 왜 쏴? KAC, 갈릴. 갈릴 이제 카스 할 때 많이 봤죠? M60, 시그라고 하나, SIG라고 하나, MP. 다 아는 총이에요. 내가 정확히 부를 순 없는데. <laughs> 사이가, 이것도 샷건이죠? 옛날에 배그 할 때 이거 일반 총인 줄 알고 멀리서 쐈다가 한 대도 안 맞아서 뭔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샷건이었다. 윈체스터. 윈체스터도 한 발 쏘고 장전하고 이게 맞죠? 이거지, 이거지. 윈체스터 같이 이렇게 단일로 쏘는 걸 좋아하는데 잘 맞추지 못하지만 그래도 맞추는 그 쾌감이 있어서 상당히 좋아하는 총입니다. 윈체스터. 스카도 있고, 스카도 이거 스카도 소음기 달 수 있고 뺄 수 있고 하네요. SVD, AW, 에답 다 반갑네. 대부분 다 아는 총이라서 반갑네요. 오, 아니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이거를 기본 미션이나 애드온에서 추가할 수는 없다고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애곱상 한계니까. 그런데도 이제 이만큼 추가해서 나올 수 있다. 이거는 좀 놀랍네요. 손을 아주 바들바들 떠네? <laughs> 바들바들 떨어? 이 애들 AI도 더 낮아진 것 같아요. 바들바들 떨죠 지금. 뭘 해야 될지 몰라요 본인이. 기본맵 몇 개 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게 초보 모드이기 때문에 이게 무기 퀄리티도 가슴 뛰게 만드네. AK 좀 몇 대 맞아봅시다. 110, 99, 92. 체력도 바로바로 보이죠? 원래 같으면은 한 두 방? 한두 방에 나가 떨어져야 되는데 초보용 모드이기 때문에 데미지도 좀 줄었네요. 나 혼자만 방탄복 입고 있는 느낌? 그리고 체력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laughs> 진짜 초보용 모드가 맞네요. 아니 에곱에 이런 기능까지 만들 수 있나? 네, 제가 기본 해봤자 그 발자국 소리밖에 안 했거든요. 이게 장전하면은 탄 남는 거랑 발자국 소리 아니면은 체력 회복, 그 케이스로 좀 회복하는 거긴 한데, 이거를 이렇게 다른 기능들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였군요. <laughs> 예, 애곱이 여기까지 발전한 거를 보긴 하네요. 언제쯤 미니서든도 이런 기능이 나올까 했는데 이제야 나와주네요. 일단 이렇게 보면 몇 개 한번 플레이해 봅시다. 원래 애드온을 좀 갖고 오고 싶었는데 굳이 갖고 오진 않았어요. 이거 알죠? 권총, 몇 안 되는 권총전인 것 같은데. 일단 반동이 잡힌다는 게 참 감동이네요. 원래 같으면은 가만히 쏴도 안 맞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실력을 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쏘는 대로 바로바로 가죠, 이렇게. 바로바로. 이것만으로도 이미 감동인데 이제 다른 기능들도 많다. 자, 데이터 파괴하기. P90. 줌도 돼요? 원래 어그밖에 안 됐죠? 어그랑 피에스지원. 일로와, 일로와. 저거는 뒤에서 한번 잡아봅시다. 아니, 근데 무기 퀄리티도 <clears throat> 상당히 감동이에요. 야, 이거 박혀있는 것까지. 좀 목욕탄을 쓰고 있다, 뭐 이런 느낌. 아니, 근데 <laughs> 맨날 기본 모드만 즐기다가 이게 하니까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이게 다른 FPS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발소리 없는 것만, <laughs> 발소리 빼고는 지금 완벽하거든요. 이게 많은 기능을 넣기는 좀 코드가 꼬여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원래 같으면 좀 발소리를 좀 넣긴 하는데 없어도 되죠? 이미 이마저도 감동입니다. 이거 이렇게 맞는 피격까지 나온다는 게 이게, 그리고 받는 피해가 감소돼요. 지금 체력도 차고 좀비 된 것 같아. 인간 좀비. 몇 대 맞아도 멀쩡하죠? 저 항상 파인입니다. 그리고 원래 같으면은 좀 나눠 있잖아요. Fine, caution, danger, dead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완전 정확하게 숫자 수치로 나오네요. <clears throat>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이벤트라는 거죠. 원래 같으면은 여기서 이제 탈출해서 나가는 건데 여기서 탈출하는 거다라고 보여주네요. 이렇게 하면 클리어. 좀비는 딱히 변한 거 없겠죠? 좀비는 좀비니까. 근데 좀 더 멍청해진 것 같긴 하네요, 좀비가.
그래, 좀비가 정확히 말하면 썩었는데 이 정도 보여줘야지. 얘네들이 지능이 높다는 거는 이해할 수가, 깜짝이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그냥 뭐 영화나 게임에서 이게 좀비가 주 빌런이 되다 보니까 그렇지, 얘네들이 지능이 좋을 리가 없어요. 겨우 겨우 살아서 움직이는 애들이 뭐 지능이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이제 밸런스 차원에서 지능을 좀 올려줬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지. 개인적으로는 얘네들이 똑똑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 샷건이 한 발씩 되는 게 이게 리얼리티지. 세 발. 데미지 조금 올라간 느낌? 원래 기본 기준에서 한 4발에 죽거든요. 3발에 죽네요, 이거는. 클리어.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예곱에서 볼 수 있을지 몰랐어요. 뭐 이건 쉽겠죠. 이거는 진짜 발소리 같은, 이런 소리 같은 것만 있어도 눈 감겨도 깰 수 있겠다. 자, CAP. 그러니까 얘네들 인공지능이 조금 더 높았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초보용 모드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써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 나와라, 나와라. 이게 미로 같은 것도 감으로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미니맵으로 다 보여주니까 좋긴 하네. 물론 점프하면 안 보이긴 하지만. 그리고 애들이 잡는 게 막 화면을 흔들진 않네요. 화면을 흔들진 않아요. 그리고 뭐 혈흔이 튀거나 뭐 이런 것도 없으니까. 원래 그런 것도 살짝 눈뽕 있죠? 원래는 눈뽕 있었는데 없네요. 그 점도 좋네. 많이 배려해 주셨네. 이게 애굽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편하게 즐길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케이스 들고 돌아가는 미션이죠. 케이스 들었으니까 처음 왔던 대로 한번 가봅시다. 아, 스무스하게 잘 되네. 이거 옛날에 멀티할 때 알았어요. 여기가 탈 수 있는 데라는 거를 옛날에 멀티할 때 알았어.
자, 이제 돌아갑시다. 이러면 클리어. 기본 맵은 다 한 번씩 해봤죠? 제 첫 영상도 기본 맵 정복이니까. 기본 맵도 은근 탄탄해요. 이거를 직접 만들려고 하면은 포인트 짜는데 이제 머리 터집니다. M1911 110. 이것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갈릴 한번 들고 해봅시다. 갈릴 어딨냐? 갈릴 여기 있다. 어우, 35발씩 나오는 것도 감동이네요. 고증이 잘 됐네. 나와라. 원래 같으면 이런 거 못 깨는데, 어휴, 수류탄 좀 아프네. 괜찮아요. 이렇게 때로 있으면은 지금 두 방만 맞아도 상당히 sweet해지죠. 하지만 이거는 초보용 모드이기 때문에 몇 발 맞아도 끄떡 없습니다. 나는 주인공이기 때문에. 체력 차죠? 점점 차요. 100으로 따지면은 좀 알약 먹고 있는 느낌? 이러면은 기본 맵이 상대가 안 되네. 쉽네, 쉬워. 쉽네, 쉬워. 클리어. 이게 좀비지. 이게 진짜 좀비지. <coughs> 자, 이제 로봇 한번 봐줘야죠. 어렸을 때는 로봇 하나 못 깨가지고 얘를 어떻게 깨나 했었는데, 이제 체력이 거의 25배가 차이 나도 이제 무섭지 않아. 왜냐? 이것은 초보 모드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 원래 같으면 지금쯤 막 싸지 끼고 난리 났는데 AI가 그렇게 좋지 않은가 봐요. 배려가 많이 돼 있네. 그래서 정면으로 상대해서 한두 방 맞아도 괜찮습니다. 어디 봐. 스톰 트루퍼라고 하죠? 되게 못 쏘는 거. 얘는 좀 잘 쏘긴 하네. <laughs> 막 여기저기 막 빗나가게 이렇게 쏘는 그런 절망적인 명중률을 스톰 트루퍼라고 하는 것 같던데 딱 여기서 보이네요. 그렇죠? 터널 한번 지켜봅시다. 2500. 체력 2500 기본이겠네요. 그럼 25배가 맞았네. 원래 한 2500에서 3000 정도 되는 줄 알았더니. 다다다다다다. 난 갈 길 간다.
갈 길 간다. 클리어. 아, 너무 많이 싸가지고 <laughs> 반동 때문에 올라가네요. 아무거나 한번 볼까? 반동 때문에 올라가죠? 이렇게. 이게 반동으로 자동으로 회복해주긴 해요. 이게 반동으로 이렇게 쏘고 나면은 알아서 내려옵니다. 이걸 이제야 봤네. 반동 회복도 잘해주고요. 그러니까 이런 반동 기능이 있는 게 차라리 낫네요. 에고 원래 기본 모드처럼, 기본 모드라고 해야겠죠. 기본 모드처럼 이게 반동이 없지만 명중률이 젬병이 그런 거보다는 차라리 반동 있어갖고 반동을 컨트롤하는 게 낫다. 그러면 실력 면에서도 좀 가리죠. <clears throat> 반동도 원래 있는 거니까. 샷건. 샷건 전통으로 두 방 맞았는데도 살았네. 야, 끈질기다 끈질겨. 이게 죽는 게 더 어렵네요. 죽는 게 더 어려워. 바보짓만 안 하면은 어지간해서 다 깨겠네요. <laughs> 자, 이러면은 얼추 다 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에곱에서 제일 어려운 미션 중 하나죠. 언더그라운드. 이것도 그냥 쉽게 깨겠죠. 얘네들의 안타까운 명중률과 뛰어난 재생력. 이거면은 나는 두려울 게 없지. 이건 좀 두렵네. 오케이. 총 주웠다. 못 잡는다, 이거. 숨을 필요가 없어요. 숨을 필요가 없어. <clears throat> 난 어차피 체력 차니까 안 맞기만 하면 되죠. 이게 원래 체력이 줄면은 명중률도 같이 줄어버리는데 이 초보 모드에서는 그런 거 없으니까. 체력 차죠? 점점 차요. 점점 찹니다. 야, 이게 짝짝 나가는 게 아주 마음에 드네. 얘네들이 살아있을 거라 기대는 안 했지만. 어디야? 여기 현원 튀는 거 보니까 여기 클리어. 아주 쉽게 깨죠? 그냥 몇 대 맞아도 그냥 달려갑니다. <laughs> 어려울 게 전혀 없어요. 자, 이렇게 엑스오퍼레이션 초보 모드 한번 봤습니다. 뭐 미니맵이랑 반동이랑 탄약 남는 거랑 뭐 총 추가된 거랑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초보분들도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원래 기본 모드가 좀 어렵죠? <laughs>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배려 같은 걸 전혀 없어요. 완전 상남자 게임입니다. 근데 좀 다양한 기능을 넣어가지고 괜찮게 플레이할 수 있는 좋은 모드인 것 같아요. 꾸준히 새로운 기능 넣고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영상 말고도 뭐 나중에 여러 기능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엑스오퍼레이션 카페에서 한번 방문해 보셔서 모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